한때 우리나란 보쌈 열풍이 불었는데 그 시작엔 놀부 보쌈이 있음. 그런데 요즘은 찾아보기 힘든데 왜 사라진 걸까? 신림동 5평 작은 가게에서 시작한 놀부는 단돈 2,500원, 미친 가성비 보쌈 한 접시에 입소문을 타며 1세대 한식 프랜차이즈의 전설이 됐고 연이어 터트린 놀부 부대찌개까지 성공하며 매장 1,000개가 넘는 거대 프랜차이즈로 성장함. 이후 모건스탠리에 1,200억 원에 매각되며 승승장구할 줄 알았지만 욕심이 컸던 사모펀드 모건스탠리가 놀부를 망치기 시작함. 잘 나가던 보쌈 대신 갈비, 분식, 통닭, 설렁탕 무려 33개가 넘는 브랜드를 남발함. 소비자들은 혼란에 빠짐. 놀부는 도대체 뭐하는 회사지? 그 사이 경쟁자들이 무섭게 치고 올라왔는데 원할머니 보쌈은 탄탄한 스토리로, 신생 브랜드들은 압도적인 가성비와 유통망으로, 결과는 처참했음. 5년 연속 적자. 결국 사모펀드는 놀부를 200억에 다시 되팜. 현재는 보쌈 160개, 부대찌개는 320개 매장만 남아있고 매년 50개의 매장이 문을 닫고 있다고 함. 님들은 그 시절 놀부 보쌈 맛 기억하시나요?